세균이 득실거리는 자동차 내부. 에어컨에서 나는 쾌쾌한 냄새. 이리저리 날리는 먼지. 아무리 청소해도 나아지지 않는 자동차 환경. 어떻게 할까? 자외선 살균, 냄새 분해, 애프터블로워 기능으로 건조까지. 일석삼조 자동차 공기순환기 에어천 더블탭. 자외선의 살균 분해 탈취 기능을 이용. 자외선으로 자동차 냄새 99% 제거. 365일 24시간 살균 기능 가동. 애프터블로워로 습기 건조 이중 정화 기능까지 더해 세균, 곰팡이 냄새 싹! 친환경 살균 정화가 되는 자외선과 blower 모터로 공기를 순환시켜 자동차 곳곳에 숨어있는 세균을 말끔하게. 인체에 무해한 에어천 더블탭. 안심하고 운전하세요. 하루 3시간 사용 기준 10년 이상 사용 가능. 24시간 주기적으로 작동해 쾌적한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합니다. 살균 기능을 최대화시킨 제품도 있다는 사실! 고객님이 원하는 기능을 탑재한 제품으로 픽하세요. 제품 구매 후에는 가까운 지점에 방문하시면 전문 기사가 성심성의껏 설치를 도와드립니다. 설치 가능한 차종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건강한 드라이빙을 위한 선택! 에어천 더블탭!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